스마트폰 성능을 판별하는 기준으로는 속도가 빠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을 만드는 제조사가 스마트폰의 성능을 의도적으로 저하시켰다면 사용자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전 애플이 구형 제품에 대한 속도 저하 업데이트를 사실로 인정해 논란이 있었습니다. 고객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선택이었다는 애플 나름의 해명이 있긴 했습니다만 의혹부터 해명까지의 과정이 석연치 않습니다. 관련 소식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혹은 지난 2017년 아이폰 6의 전원이 갑자기 종료되는 문제가 발생되면서 시작했습니다. 애플은 무료로 배터리를 교체해 주었지만 대상자가 많아 iOS 10.2.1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전원 업데이트를 대부분 해결했었습니다. 하지만 배터리 교체 없이 업데이트만 한 이용자들이 아이폰의 속도가 느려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고, 스마트폰 성능을 시험하는 앱을 통해 사실을 확인한 이용자들은 애플이 구형 아이폰 업데이트를 통해 아이폰 성능을 조작한다며 문제를 제기하게 된 것이죠. 애플은 도대체 왜 이러한 업데이트를 단행한 것일까요? 애플은 아이폰에 탑재되는 리튬이온 배터리에 문제가 있었고, 스마트폰의 종합적인 성능과 함께 최대한의 기기 수명 보장 등 고객에게 최상의 서비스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였다고 해명하고 있습니다. 애플이 신형 아이폰 모델을 출시하면서 구형 아이폰의 속도를 느리게 했다는 의혹과 관련된 소송에서 최대 5억 달러, 한화로 5,950억 원을 물기로 합의했다고 외신에서 현지 시간 2일 보도했습니다. 합의 내용에 따르면 애플은 미국의 구형 아이폰 소비자들에게 1인당 25달러씩 총액으로 최소한 3억 1천만 달러를 내기로 했다고 로이터는 전했습니다. 아이폰 운영체제인 iOS 10.2.1이나 그 이후 버전의 iOS를 이용하는 아이폰 6, 6 플러스, 6S, 6S 플러스, 7, 7 플러스, SE 소비자들이 지급 대상입니다. 또 iOS 11.2나 그 이후 버전을 사용하는 아이폰 7, 7 플러스 사용자도 이번 합의의 구제 대상입니다. 소비자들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설치한 뒤 구형 아이폰의 속도가 느려지는 일을 겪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때문에 사용하던 스마트폰의 속도가 느려져 기기를 새로 산 경험이 있는 소비자들은 해당 업데이트가 아이폰을 팔기 위한 애플의 전략이 아닌가 하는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애플은 이런 문제를 항상 주로 온도 변화나 과도한 사용 등과 같은 다른 원인 탓으로 돌려왔었습니다. 다만 애플은 그러면서도 사과를 하고 배터리 교체 비용을 79달러에서 29달러로 낮췄었습니다. 뒤늦은 해명으로 인한 논란에 충성스러운 애플 마니아들도 적지 않게 실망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애플은 앞으로도 구형 아이폰 외에 다른 모델에도 필요하다면 속도 저하를 추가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혀 반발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형 제품에 대한 애플의 속도 저하 업데이트는 제품을 팔기 위한 애플의 전략 아니면 최상의 서비스를 위한 애플의 선택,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 이 기자의 팩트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